저희가 이제 이 게시판 샘플에서 이 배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Round tool 선택을 하시고요. 테두리 부분을 한 4 정도 픽셀로 곡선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하나가 생겼죠. 이제 여기서 저희는 테두리 색상을 회색으로 줘보겠습니다. 테두리 색상 주시는 거는 레이어 아래쪽에 보시면 F라고 써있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스트로크가 나와 있어요. F 클릭하시면 제일 밑에 스트로크가 나와 있는데 이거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컬러 값을 회색으로 주시고 사이즈를 1픽셀로 주겠습니다. OK 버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생겼죠. 근데 테두리가 너무 연하다 싶을 경우에는 이 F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스트로크를 선 색상을 좀 더 진하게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동 툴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조금씩 이동도 가능하고요. 이제 여기서 저희는 이 사진 이미지, 연필 사진 이미지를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사진을 열 때는 먼저 파일에서 오픈하면 됐죠. 파일에서 오픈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연필 이미지를 열기를 통해서 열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연필 이미지를 열었는데요. 사이즈가 조금 크죠? 한번 이동 툴을 선택을 하고요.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이동 툴 선택한 상태에서 쭉 드래그를 하시면 다음과 같이 이동이 됩니다. 여기서 사이즈 줄일 때는 컨트롤 T 하시면 줄였었죠. 컨트롤 T 하시고 원하시는 사이즈로 줄이시는데 줄이실 때 Alt와 Shift 값을 같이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줄이시면은 정사각형으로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엔터키를 치시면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연필은 뒤에 배경을 잘라버린 연필이거든요. 한번 저희도 잘라보겠습니다. 연필 여기 이 배경 부분을 자르려면 지금 선택 툴 바로 아래 보시면 저희가 lasso tool 배웠죠. Lasso tool에서 지금 두 번째 다각형 lasso tool 선택을 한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원하시는 대로 다른 툴 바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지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이제 작업은 해 나가시면 되고요. 저는 lasso tool을 사용을 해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지점과 끝 지점을 이어준 다음에 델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지워졌죠. 이렇게 이미지는 이와 같이 확대를 해 가시면서 지우시면 됩니다. 이거 지우실 때 지우개 툴을 사용을 해서 지우셔도 되고요. 선택 툴을 사용을 해서 지우셔도 전혀 상관은 없으시니까 여러분이 처음에 이제 제가 lasso tool을 이용한 거는 이게 좀 딱딱하고 직선이기 때문에 lasso tool을 사용을 해서 지우는 거고요. 여러분이 이제 작업을 하시면서 여러분만의 노하우가 생기시면 이제 제 방법을 따라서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이 작업하는데 더 수월하고 편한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훨씬 작업 속도도 빨라지시고 작업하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과 같이 지워봤는데요. 이미지가 좀 큰 것 같죠? 컨트롤 T 해서 사이즈 좀 줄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 연필 이미지를 이 배경 안으로 넣고 싶어요. 지금 그때 배웠죠? 연필 이미지 레이어 선택을 하시고 하신 다음에 Alt키를 누르고 레이어 아래쪽을 선택을 하시면 이 동그라미가 생겨요. 이때 마우스 왼쪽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이 연필 이미지가 이 배경 레이어 안에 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연필 이미지는 아무렇게나 움직여도 이 밖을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훨씬 더 깔끔하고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Q&A라는 영문을 적어보겠습니다. 영문 글씨 적으실 때는 툴바에서 오른쪽에서 대문자 T 선택하시고요. 원하시는 색상을 주고 Q&A라고 적고요. 원하는 폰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Q&A라고만 적으면 조금 썰렁하니까 이 밑에다가 이제 보조 문구 같은 거를 적어주면 훨씬 더 보는 시각적으로 좋겠죠?
보통은 이제 포인트 되는 이 Q&A라는 문구는 색상을 좀 강한 색상을 넣어주고, 보조 문구 같은 경우는 좀 더 작고 좀 일반적인 색상으로 많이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Question and Answer라는 문구를 적고요. 이 문구 역시 이제 여러분이 입력을 하고 싶으신 그런 문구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서로 사이 간격이 너무 넓기 때문에 사이 간격을 한 10 정도로 줄이고요. 이렇게 좀 진하게 T 선택하시면 진해지거든요. 다음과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배치가 어느 정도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문구를 작성을 하시고 이 배치를 여러분이 맞추시면 됩니다. 글자가 너무 가늘다고 생각이 되시면 글자를 좀 더 두껍게 하셔도 되고요. 어울리게끔 여러분이 그 부분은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이제 이 부분, 이 라인 부분을 그려야 되죠. 레이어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레이어 하나 추가하고요. 라인이라고 이름을 적고 pen tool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색상은 여기 선택하시면 색상 변경이 가능해요. 여기서 OK 버튼 클릭을 하시고요. 지금 픽셀이 한 좀 두꺼운 선이기 때문에 브러쉬 선을 한 이 정도로 주겠습니다. 2픽셀 주고요. 엔터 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주면 됩니다. 어느 정도 찍고 복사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선택하시고 컨트롤 Alt 키 하시면 복사 되잖아요. 컨트롤 Alt 키 누르시고 쭉 드래그를 하시면 복사가 되시니까 이제 이 부분은 그리셔도 되고 복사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과 같이 만들어졌습니다.
내용은 여기에 이렇게 쭉 자동으로 뿌려질 거고요. More를 클릭을 하면은 이 Q&A 게시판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More 버튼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하나 만들고요. More 버튼 선택 tool을 사용을 해서 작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선택 tool을 사용해서 선택을 하시고 Select에서 Modify에서 Smooth가 있었죠. Smooth Selection tool이 나오는데 우선 이 정도 주고요. OK 하면은 다음과 같이 둥그런 사각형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색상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Painter tool, Pocket tool을 사용을 해서 마우스 왼쪽 한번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버튼이 만들어졌어요. 여기다가 흰색으로 more라는 이런 문구를 적고요. 뭐 잘 안 보인다 할 경우에는 이 글씨에다가 테두리 배경을 주어도 되죠. Layer more layer 선택하시고 T 하신 다음에 stroke를 주면은 되죠. 색상을 해당 색상보다 살짝 더 두껍고 한 2픽셀 정도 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게시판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 보시면 공지사항 게시판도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공지사항 게시판은 제가 간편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Q&A 게시판 여기 이렇게 화살표 클릭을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선택이 되잖아요. Q&A 게시판 폴더 선택을 하시고 layer 추가하는 부분으로 쭉 드래그를 하시면 Q&A copy라고 해서 이 폴더가 하나 더 생성이 됩니다. 이동 tool 선택을 하시고 이동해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쭉 이동을 해보시면 지금 Q&A 게시판이 하나 더 만들어졌어요. 여기는 이제 공지사항으로 게시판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폴더에서 폴더 이름 바꾸시고요. 화살표 클릭을 하시면 그대로 다 카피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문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Q&A T 선택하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원하시는 이런 문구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좀 줄이고요. 색상도 원하시는 색상으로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글씨가 너무 붙어 있죠. 여기서 컨트롤 T 하시면 이 toolbar가 생기는데요. AV 값을 글자 사이에 작은 값을 이렇게 0으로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문구도 TICE notice라고 작성을 하고요. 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금방 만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사진 바꿔야 되잖아요. 연필 툴, 연필 layer 선택하시고 휴지통, 제일 끝에 휴지통으로 삭제를 해주시고요. 저희는 이 바퀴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오픈 하시면 되죠. 바퀴 열기 하시면 바퀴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동 tool 선택하시고요. 쭉 드래그를 하시면 지금 선택이 됐어요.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좀 줄여보겠습니다. 컨트롤 T 하셔서 이렇게 줄이시면 되는데 뒤에 배경이 흰색이 깔려 있어서 이렇게 가려지잖아요. 배경을 지워보겠습니다. 이거 지우는 거는 lasso tool을 사용을 해서 지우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magic tool 있잖아요. 마술봉 tool 선택을 하시고 흰색 부분 지정을 해주세요. 이 값을 0으로 두고 지정을 하면은 이 부분만 딱 지정이 되잖아요. 여기서 내가 좀 더 많은 영역을 지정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 값을, tolerance 값을 더 높여주시면 됩니다. Del키 클릭을 하시면 삭제가 되고요. 저는 이렇게 지웠는데 지금 보시면 이 바퀴 이미지가 반대편으로 돼 있죠. 살짝 더 줄이고요. 반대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이미지 자체를 좌우를 바꿔보겠습니다. 이 layer 선택하시고요. Edit에서 Transform에서 다시 Edit에서 Transform에서 여기 보시면은 제일 밑에서 위에 보시면 Flip Horizontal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배경 안에다가 넣어볼게요. Alt키 누르시고 layer 아래쪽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시면 배경 이미지 안에 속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저희는 More 버튼 색상도 함께 바꿔주겠습니다. 이 배경 이미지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키와 이 레이어 선택을 하시면 이 부분이 선택이 되잖아요. 여기서 Del 키 눌러서 색상 지우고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뭐 테두리 배경 색상, 그 테두리 선 색상도 바꿔줘야겠죠. 뭐 카피 이거 선택, 레이어 선택하시고 F 더블 클릭하시면 스트로크 나오는데 여기서 좀 이 배경 색상과 어울리게 하늘색에서 좀 더 진한 색으로 이렇게 OK 하시면 다음과 같이 공지사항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선 지워볼게요. 컨트롤 콜론 키를 클릭을 하시면 지워지고요. 자, 다음과 같이 Q&A와 공지사항 게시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이제 형태의 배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어서 이미지와 글씨를 바꾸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빨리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세이브 하시고요. 원하는 위치에다가 파일 이름 적으시고요. 포맷 형태를 포토샵 PSD 파일로 저장을 하신 다음에 저장 버튼 클릭을 하시고 OK 버튼 클릭을 하시면 게시판 PSD 파일로 저장이 다음과 같이 됐습니다. 나중에 수정하실 때는 이 화살표 선택하셔서 이렇게 이제 이름 부분 이렇게 지우고 다른 이름을 입력을 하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안에 들어갈 문구나 그림 이미지들을 수정하셔서 또 다른 게시판 디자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장하셔서 여러분이 다양하게 응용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홈페이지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